먼저 고정 댓글에 크리에이터 쿠폰 받는 방법과 시드 후원하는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참고하길 바라고, 충스 오픈 채팅방도 운영 중이니까 다양한 소식을 받아볼 수 있는 오픈 채팅방 링크도 남겨놓았으니 많은 참여 부탁할게. 1인이 여러분 안녕! 이번 시간에는 3월 20일 이전에 꼭 해야 할 일에 대해 알아볼 거야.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로 검은 발키리를 막아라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여러가지 필드맵에 존재하는 발키리 몬스터를 처치하면 완료되는 미션이네. 그 중에서 마지막 발키리를 처치하는 미션인 제단의 힘을 삼킨 자 같은 경우에는 발키리 퀘스트 목록을 살펴보니 사가 퀘스트의 수상한 화물 네 번째 단서를 먼저 획득하라고 안내를 해주는 모습인데, 수상한 화물 네 번째 단서는 메인 퀘스트를 21-47 퀘스트를 완료해야 하는데 21-47 퀘스트의 완료 조건을 달성하려면 최소 43레벨을 달성해야지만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이벤트의 발키리 퀘스트를 완료하지 못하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하지만 이 퀘스트는 해당 발키리만 처치하면 완료가 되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발키리 퀘스트를 완료하지 않아도 그냥 발키리만 처치하면 완료가 되는 이벤트 미션이니까 충수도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라서 마지막 발키리만 처치하면 완료가 되는 부분이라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, 제단의 힘을 삼킨 자 위치를 안내해드리자면 먼저 지도를 열고 트롤 유적 맵으로 들어가준 뒤에 꼭 해당 맵의 정의 맵으로 체크해주고 트롤의 유적 상층의 맵에서 바로 이곳 위치에서 검은 발키리가 등장하니까 참고하길 바라고, 충스 캐릭터의 전투력은 68,000 기준으로 혼자서는 처치하지 못할 만큼 강한 발키리이니까 꼭 파티를 맺고 진행하길 바랄게. 이렇게 마지막 검은 발키리까지 처치해서 빛나는 방어구 강화석 보상까지 받을 수가 있었던 모습이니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꼭 검은 발키리 퀘스트를 통해서 진행하지 않아도 해당 검은 발키리만 처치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이벤트 기간은 3월 20일까지 완료해야 하는 이벤트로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으로부터 일주일 남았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마지막 이벤트 보상까지 꼭 챙겨가길 바랄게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. 안녕!